철통 방어, 통기성, 경제성 세 가지를 동시에 잡았다. 숨쉬기 편하고 말하기도 편하고 바람이 시원하게 잘 통하는 마스크.
아, 시원해서 이제 정말 살 것 같네.
그렇지. 정말 편해.
직접 보세요. 공기는 솔솔 잘 통하고 액체는 투과하지 못하는 액체 저항성 테스트 완료. 바람이 시원하게 통과하니까 답답함을 덜어주는 쿨시원 마스크. 마스크 백 장이 이만 구천팔백 원, 만 원 추가 시 마스크 이백 장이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택배비도 무료. 성인은 대형, 어린이 안전인증 획득한 소형 선택 가능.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마스크를 안 쓰면 버스도 지하철도 못 탑니다. 마스크 필수 시대인데요. 두꺼운 마스크는 더운데다가 숨쉬기도 불편하셨죠? 자, 이제 매일 하나씩 턱 뽑아 쓰는 데일리 마스크 쿨시원. 철통 방어, 통기성, 경제성 세 가지를 한 방에 잡은 쿨시원 마스크로 빨리 준비하세요.
무더위, 끈적, 습하고 답답하고 NO! 외출 전 톡 뽑아 쓰는 초간편 마스크로 바람은 시원하게 통과하고 외부 이물질이 튀어도 잘 막아주는 쿨시원 마스크. 직접 보세요. 공기는 솔솔 잘 통하고 액체는 투과하지 못하는 액체 저항성 테스트 완료. 인체공학 입체 삼중 구조, 고밀도 melt blown 엠비필터 사용, 삼겹으로 촘촘히 막아주니까 걱정 없이. 유해물질 불검출, 형광증백제 불검출, 어린이 안전인증 획득. 외부 이물질이 튀어도 잘 막아줘 안심 또 안심. 시원함의 절정, 갑갑함 적고 통기성이 up up up. 엄마 마트 등 외출도 시원, 아빠 출퇴근도 시원시원, 자녀 학원 학교 갈 때도 철통 방어, 등산 운동할 때도 숨이 덜 차니까 언제 어디서나 마스크 부담 없이 good! 대중교통 마스크 없이 이용 불가. 마스크 필수 시대. 외출 전 톡 뽑아 쓰는 쿨시원 마스크. 착용 시 입체 코 지지대, 고탄성 밴드로 귀 아픔이 적고 자외선 차단으로 피부 보호, 전화통화도 잘 들리고 시원해서 너무 편한 쿨시원 마스크. 마스크 백 장이 이만 구천팔백 원, 만 원 추가 시 마스크 이백 장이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택배비도 무료. 성인은 대형, 어린이 안전인증 획득한 소형 선택 가능. 딱 이만 세트 한정 판매니까 지금 미리미리 구매해두세요.
마스크 더운데 안 쓸 수도 없고 고역이셨죠? 자, 이젠 매일 하나씩 탁 뽑아 쓰세요. 통기성이 너무 좋아서 호흡이 정말 편안하고요. 액체가 투과되지 못하니까 안심하고 쓰실 수 있습니다. 여름 무더위에도 마스크 쓰고도 답답함 적은 쿨시원 마스크 빨리 주문하셔서 한정 수량 놓치지 마세요.
철통 방어, 통기성, 경제성 세 가지를 동시에 잡았다. 첫째, 강력한 시원함, 놀라운 통기성. 바람은 시원하게 통과하고 외부 이물질이 튀어도 잘 막아주는 쿨시원 마스크. 직접 보세요. 공기는 솔솔 잘 통하고 액체는 투과하지 못하는 액체 저항성 테스트 완료. 인체공학, 입체 삼중 구조, 고밀도 melt blown 엠비 필터 사용. 삼겹으로 촘촘히 막아주니까 걱정 없이.
외출할 때도 마트 갈 때도 하루 종일 마스크를 써도 답답함 없이 정말 시원해요.
둘째, 안전하게 안심 또 안심. 유해물질 불검출, 형광증백제 불검출, 어린이 안전인증 획득. 외부 이물질이 튀어도 잘 막아줘 안심 또 안심. 시원함의 절정, 갑갑함 적고 통기성이 up up up. 대중교통 마스크 없이 이용 불가. 외출 전 톡 뽑아 쓰는 쿨시원 마스크. 착용 시 입체 코 지지대, 고탄성 밴드로 귀 아픔이 적고 자외선 차단으로 피부 보호, 전화통화도 잘 들리고 시원해서 너무 편한 쿨시원 마스크.
막을 건 막고 공기는 시원하게 통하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바로 구매했어요.
셋째, 누구나 언제나 시원하게 쿨하게. 시원함의 절정, 갑갑함 적고 통기성이 up up up. 엄마 마트 등 외출도 시원, 아빠 출퇴근도 시원시원, 자녀 학원 학교 갈 때도 철통 방어, 등산 운동할 때도 숨이 덜 차니까 언제 어디서나 마스크 부담 없이 good!
철통방어, 통기성, 경제성 세 가지를 한 방에 잡은 쿨시원 마스크. 액체가 투과되지 못하니까 안심이고요. 고밀도 melt blown 필터를 사용한 세겹 마스크로 철통방어. 여기에 바람이 솔솔 통하니까 쾌적하게 쓰실 수 있고요. 어머, 가격도 한 장에 이 가격? 놀라우시죠? 꼭 필요한 마스크 미리 지금 꼭 준비하세요.
혹시 마스크 가격 올라도 가격 변동 없이 이만 세트 한정 판매. 마스크 백 장이 이만 구천팔백 원, 만 원 추가 시 마스크 이백 장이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택배비도 무료. 딱 이만 세트 한정 판매니까 지금 미리미리 구매해두세요. 무더위 끈적, 습하고 답답하고 NO! 외출 전 톡 뽑아 쓰는 초간편 마스크로 바람은 시원하게 통과하고 외부 이물질이 튀어도 잘 막아주는 쿨시원 마스크.
직접 보세요. 공기는 솔솔 잘 통하고 액체는 투과하지 못하는 액체 저항성 테스트 완료. 인체공학 입체 삼중 구조, 고밀도 melt blown 엠비필터 사용, 삼겹으로 촘촘히 막아주니까 걱정 없이. 유해물질 불검출, 형광증백제 불검출, 어린이 안전인증 획득. 외부 이물질이 튀어도 잘 막아줘 안심 또 안심. 시원함의 절정, 갑갑함 적고 통기성이 up up up. 엄마 마트 등 외출도 시원, 아빠 출퇴근도 시원시원, 자녀 학원 학교 갈 때도 철통 방어, 등산 운동할 때도 숨이 덜 차니까 언제 어디서나 마스크 부담 없이 good! 대중교통 마스크 없이 이용 불가. 마스크 필수 시대. 외출 전 톡 뽑아 쓰는 쿨시원 마스크. 착용 시 입체 코 지지대, 고탄성 밴드로 귀 아픔이 적고 자외선 차단으로 피부 보호, 전화통화도 잘 들리고 시원해서 너무 편한 쿨시원 마스크.
외출할 때도 마트 갈 때도 하루 종일 마스크를 써도 답답함 없이 정말 시원해요.
혹시 마스크 가격 올라도 가격 변동 없이 이만 세트 한정 판매. 마스크 백 장이 이만 구천팔백 원, 만 원 추가 시 마스크 이백 장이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택배비도 무료. 성인은 대형, 어린이 안전인증 획득한 소형 선택 가능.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